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민수기 제이십육 장 오십이 절로 육십오 절까지의 말씀, 생명의 삶 큐티 오월 이십일일자 말씀입니다. 오십이 절 말씀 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에, 명수대로 땅을 나눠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고 그들의 조상의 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그 다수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지니라. 예, 먼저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땅을 나누어서 기업을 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땅을 나누어서 기업을 주는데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주고 적은 자에겐 적게 주고, 그리고 땅이 좋은 땅이 있고 나쁜 땅이 있겠죠. 그래서 그 땅을 제비 뽑아라. 그러니까 옥토가 있고 박토가 있다든지 혹은 평지가 있고 산악이 있다든지 이런 것 때문에 그렇게 제비를 뽑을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제비 뽑아서 기업을 나누게 됩니다. 오십칠 절 이하입니다. 레위인으로 계수된 자들의 종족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게르손 종족과 고핫에게서 난 고핫 종족과 므라리에게서 난 므라리 종족이며 레위 종족들은 이러하니 립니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과 고라 종족이라. 종족이라. 고핫은 아므람을 낳았으며 아므람의 처의 이름은 요게벳이니 레위의 딸이요 애굽에서 레위에게서 난 자라. 그가 아므람에게서 아론과 모세와 그의 누이 미리암을 낳았고 아론에게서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낳았더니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죽었더라. 자, 오십칠 절 이하에서는 레위 종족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 이스라엘 역사의 출애굽을 이끈 중요한 인물 모세에 관해서 또 제사장의 직분을 유대 종교의, 유대 민족의 핵심인 유대 종교의 대사장, 대제사장 직분을 감당하는 그런 아론의 자, 그 자손들의 이야기, 이런 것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먼저 보면 그 아므람과 요게벳이라고 하는 오십구 절 말씀에 보면은 아므람과 요게벳을 부모로 해서 아론과 모세와 미리암을 낳았다 하는 겁니다. 굉장히 이스라엘 족보에서 중요한 부분이죠. 아브람, 아므람과 요게벳의 자식들이 아론과 모세와 미리암이었다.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대부분 아론을 형으로 또 모세를 아우로 봅니다. 그런데 이 누이 미리암은 어, 누이 동생이라고도 하고, 우리가 이제 보통 누이 그러면 위를 말하는 거고 누이 동생 하면은 밑에를 말하는 건데, 여기 누이라 그래서 우리 개념으로는 이제 그 족보상 위에 누나가 되는 것이 미리암으로 이렇게 보지만은, 그러나 이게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냥 sister 이렇게 돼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아론, 미리암, 모세 순으로 태어났겠는가, 혹은 이제 미리암이 모세보다 먼저냐 나중이냐, 그런 문제가 있지만은 확실한 그런 해석할 수 있는 정보는 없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이 아론에게서 이제 대제사장의 직분이 나아가는데, 원래는 순서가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 이렇게 내려가는데, 나답과 아비후는 광야에서 다른 불을 하나님 앞에 드리다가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제사장 직무를 자의적으로 하다가 죽은 것이죠. 그래서 이 둘은 빼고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통해서 이제 레위 직분이 이어져 나갔다 하겠습니다. 육십이 절 이하의 말씀 봅니다. 일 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레위인의 모든 남자는 이만 삼천 명이었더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음이었더라. 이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계수한 자라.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중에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음이라. 이러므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두 사람의 이름이 나옵니다. 음, 갈렙과 여호수아. 이들은 이제 정탐꾼으로 가나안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보고를 했고, 다른 사람들은 환경을 보고 부정적인 보고를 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들어갈 자가 없다 하셨고 그 말씀대로 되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환경을 그 자체로 보지 않고 하나님을 우리가 마음에 소망하고 보는 그런 이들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환경만이 아닌 믿음의 눈을 가지고 환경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자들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님 앞에서 믿음 중에 바른 길로 나아가기를 사모하오니 하나님의 법대로 모든 직분을 감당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보다 주님과 함께 소망의 눈을 가지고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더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이끄심을 구하며 의지하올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